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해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성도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오 장, 육 장에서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삶의 모습을 말씀으로 하신 것을 잘 보았는데 오늘은 칠 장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비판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 비판, 원어로는 크리노라는 말인데 이 말은 남을 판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심하게는 상당히 심한 말들이 있어요. 예. 고발하는 것 또는 정죄하는 것 또는 심판하는 것까지 말하기도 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저지, 심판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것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비판, 우리 본문에서는 비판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비판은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의 일상에서 자주 있는 일입니다. 되게 그 다 알지요. 비판을 하고 비판을 받기도 하고 뭐 심판 또는 정죄 이런 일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 그리고 이 비판이라고 부드럽게 생각해도 이 세상에서, 이 시민사회에서 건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비판이 우리에게 필요한 덕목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비판을 해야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선거철이 되면 각 후보자 간에 얼마나 많은 비판이 있습니까? 공화당 후보는 민주당 후보를 비판하고 민주당 후보는 공화당 후보를 비판합니다. 또 각 후보자 간에는, 간에는 우리 그렇게 너무 심하게 비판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고 신사협정을 맺어서 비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소위 그 언론들, 그 똘똘한 언론들이 너무나 많이 비판을 해대기 시작합니다. 뭐 있는 일을 갖다가 비판하는 정도가 아니라 없는 일까지 만들어가지고 막 비판을 합니다. 공격까지 합니다. 참 이런 비판들 세상에 너무나 흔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비판하지 말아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나도 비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뭔가를 가지고 상대방을 비판했는데 내가 한 비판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나도 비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비판을 받을 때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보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뭐 보복, 우리가 보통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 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비판이라는 것은 조금 비판할지라도 돌아온 것은 엄청난 보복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고 정확하게 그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비판을 하면 비판을 하고, 비판을 하면 비판을 받고, 또 그 후에는 감정이 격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일단 비판할 때부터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비판을 받는 상대방은 자신이 짐짓 완전한 줄 알았는데 비판을 받다 보니까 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판을 받을 때 감정은 평상심을 잃어버리게 되고 분쟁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비판을 하면서 아주 지혜롭게, 뭐 평화롭게 또는 사랑스럽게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그런 기술도 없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부모가 자녀에게 충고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마음의 상처로 남는 경우도 있는데 누군가를 비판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비판을 받게 되고 그 결과 분쟁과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께서, 그 나라를 전해주시는 예수님께서 보실 때 그의 백성들이 서로 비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아무리 용서를 가르쳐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을 가르쳐 주신다고 할지라도 일단 비판이 오고 간 다음에는 그 다음 일어나는 결과는 사람들이 해결하기 어려운 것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런 경우 우리가 이 가정에서도 흔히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가깝다고 하는, 가장 가깝다고 하는 남편과 아내 사이에도 한쪽에서 아주 사소한 일로 비판했지만 그것이 감정이 격해지면서 나중에는 정말로 안타깝게 파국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판하면 비판을 받게 되고 그 결과 정말 공동체적 유대감, 사랑은 깨어지게 되기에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비판하는 사람들을 보면 똑같은 그런 성격 또는 결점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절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판하면 비판을 받는데 그 비판으로 자기도 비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아, 비판하면 비판을 받는데 그 비판으로 자기를, 자기도 받는다는 것입니다. 같은 내용으로 비판을 받습니다.
예를 들면 누군가를 교만하다고 비판한 사람이 있습니다. 알고 보면 사실 그도 똑같이 교만한 것입니다. 자기가 잘난 체 하고 싶은데 아, 상대방이 잘난 체 하니까 그것을 비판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태도에도 교만이 있기 때문에 같은 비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반, 또 어떤 사람은 거짓말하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비판했는데, 거짓말하지 마세요 비판했는데, 사람은 누구나 다 정말 백 퍼센트 정직하지만 않기 때문에 똑같은 비판을 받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거짓말 많이 한 사람한테 거짓말하지 마세요 했는데 자기는 어쩌다 아, 정말 악의 없는 거짓말, 흰 거짓말을 한번 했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정말 어, 되로 주고 말로 받는 것 같은 그런 비판을 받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옛말에도 있듯이 아, 욕하면서 배워간다 하는 말도 있습니다. 욕하면서 배워간다. 학습의 효과죠. 예. 일터에서 상관을 비판하면서 그를 닮아가더라는 것입니다. 비판을 했기 때문에 감정은 상했지만, 서로 간에 감정은 상했는데 행하는 모습은 서로 닮은 꼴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 그냥 관계만 깨어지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것과는 다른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비판은 그 사랑을 깨뜨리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남의 잘못을 비판, 비난하기보다는 자신의 잘못을 먼저 깨닫고 바로잡는 지혜와 겸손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남의 눈에 작은 티는 보면서 빼라고 하기보다는 자기 눈에 있는 큰 들보를 먼저 빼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자기를 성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당시에 이 사람들 사이에서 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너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고 하는 이 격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회의 현자, 한 현자 한 분이 왜 당신들은 당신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못 보고, 티가 아니죠. 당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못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빼라고 합니까? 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주 사람의 모습을 잘 지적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위선자들, 의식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경계하시면서 교훈을 주셨습니다. 당시에 위선자들, 이 의식하는 자들, 자기를 꾸미는 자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정말 이 율법의 선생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진실한 신앙인으로 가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보통 사람들은 뭐 율법 선생이다 또는 바리새인이다 하면 아, 훌륭하다고만 이렇게 평가했을 텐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으로 아시기 때문에 보실 때 저 사람들이 정말 외식하는 자들이구나 하는 것을 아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외식하는 자들은 이미 뭔가를 배운 사람들입니다. 무엇이 선한 것인지도 알고 도덕도 배웠고 윤리도 배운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이 무엇인지도 어렴풋이라도 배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는 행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웠긴 배웠는데 실제로 행하지 못하니까 하는 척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는 척 하는 사람들. 제대로 못하니까 하는 척 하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입니다. 뭐 당시에 이런 사람들이 주로 누구였냐면 정말 당시에서, 당시에 존경받던 사람들인 이 율법 선생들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선을 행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제대로 안 됩니다. 제대로 안 돼요. 제대로 못합니다. 그러면서 상대방을 비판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자기보다 더 못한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비판했습니다. 했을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먼저 나에게, 나 자신에게 훨씬 큰 잘못이 있고 형제의 잘못은 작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형제의 눈 속에 있는 것은 작은 티이고 자신의 눈 속에는 들보, 기둥, 이 기둥이 있다는 것을, 그것처럼 큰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고 먼저 자기를 돌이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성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웃이 잘못하는 것을 볼 때 바로 비판하기보다는 나는 그런 잘못은 하지 않는지, 나에게는 그런 부족한 점이 없는지를 살펴보면 나도 같은 사람이요, 내가 더 부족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도 있는 것입니다. 나는 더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더 큰 죄인이다. 내 안에는 더 큰 죄악이 있다.
아, 이것이 어떻게 보면 분명합니다. 물론 우리는 바울 사도가 은혜를 많이 받은 다음에 나는 죄인의 괴수다 라고 한 말을 굉장히 충격적으로 받아들이는데, 어, 그건 은혜를 많이 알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들 안에도 이런 부족함이 있게 되는 것이 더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는 도덕이나 윤리, 생명에 대한 관심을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반대로 그 안에서 욕망도 더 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수준 높은 강의를 듣고 많은 지식을 쌓으면 그 안에서 더 큰 욕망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수준 높은 강의를 들었다. 보상심리예요. 더 큰 욕망이, 더 큰 열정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 할수록 내, 내 안에서 더 큰 소망이 자라나는데 그 소망이 욕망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선한 소망이 열정이 되고 그것이 잘못하여 개인적인 욕망이 되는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 안에서 더 큰 죄악이 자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외식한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열정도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난 신앙생활 잘해야 되겠다. 우리의 조상들보다 하나님을 더 잘 믿어봐야 되겠다. 그런데 그것이 잘못돼서 위선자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들이 잘 믿으려고 하다가 아, 바리새인이 되는 경우는 쉬운 일입니다. 내가 잘 믿으려고 하다가 도리어 다른 이웃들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거 굉장히 경계해야 되는데 내가 잘 믿어보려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처럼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 눈에는 들보, 아주 큰 들보가 있다는 것을, 좋은 의미에서 들보가 아니에요. 나쁜 의미에서 들보, 대들보, 그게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기 눈 속에 있던 티가 들보로 자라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정말 좋은 것이고 생명을 주는 것이지만 믿음이 나쁜 열매를 맺는 경우로 흘러가는 것을 많이 봅니다. 누가 그랬어요? 세상에서 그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 봐라. 그 사람들이 한때는 믿었던 사람들이 많았다. 참 누군가 그 또 어떻게 보면 비판한 경우도 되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냉정하게 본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이 자기 성찰과 겸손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신앙은 자기 성찰, 겸손하게 하는 것인데 이것 없이 막 열정만 갖고 있다 보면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눈에는 들보가 있는데 타인의 눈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는 것은 잘못인 것입니다. 신앙은 자기의 눈에 있는 그 들보부터 없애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자신을 돌이켜봄으로써 그 들보를 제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돌이켜본다면 사실은 다른 사람을 비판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도리어 다른 사람들이 불쌍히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기보다는 그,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비판받는 것을 없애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인데 이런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제 본문의 세 번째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악한 사람들에게 줄 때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아, 육 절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여기서 거룩한 것과 진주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고 개나 돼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 복음에 대하여 적대적이면서 의도적으로 성령을 훼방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사실 귀한 것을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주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진주, 정말 이 진주가 좋은 것이겠죠. 예. 이 진주를 뭐 저 같은 사람에게 주면 별로 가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제가 돼지라는 게 아니고 이 진주를 돼지에게 주면 돼지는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먹어버리든지 아니면 뭐 갖고 놀든지 하겠죠. 예, 별로 이렇게 멋지게 잘 살려하지는 않습니다. 예. 이게 세상적인 이치죠. 어떻게 보면 이게 세상적인 이치로 딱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적인 이치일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분명히 경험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것을 가지고 이 전도하는 것에 대하여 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리 전도를 해도 거절하는 사람도 있고, 아무리 그 좋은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려고 해도 그것을 거부하고 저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그 야망이나 또는 자기들의 이 생각을 포기하지 못하고 경험과 관습을 깨트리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말씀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생각하는 거 보면 여전히 옛날의 생각으로, 생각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이렇게 참 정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들의 야망, 생각을 깨트리지 않습니다. 옛날에 아주 오래된 옛날이지만 히브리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모세가 사람들에게 우리 이곳을 떠나자, 저 약속의 땅, 자유와 평화의 땅으로 가자, 그 땅으로 이렇게 가자고 해도 그래도 여기가 좋다고 애굽이 좋다고 하면서 그곳에 계속 머무르려고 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자유와 약속의 땅을 이야기해도 핑계거리만 생각하고 도리어 그것을 가지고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그 사람들은 이 복음을 발로 밟고는 돌이켜서 너희를 찢는다고 하였습니다. 찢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좋은 용서, 화해, 사랑, 섬김, 평화, 자유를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 좋은 걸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발로 밟고는 그것으로 도리어 공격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실 이 말씀을 가장 먼저 적용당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예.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실 때 이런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이 다 용서하셨는데 도리어 예수님에게 돌아온 것은 뭐였습니까? 십자가의 고난이었죠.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때 이런 고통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 우리들도 우리들도 하나님, 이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때도 정말 아, 그것을 악용하고 또 그것 때문에 곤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 혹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들었을 때 하나님 나라의 그 중요한 좋은 그 덕들, 용서와 화해와 사랑을 듣고 받을 때 혹시 그것들을 악용한 적이 없는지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아, 왜냐하면 내 눈에 있는 들보, 볼 때 남의 눈에 있는 이 티를 또 먼저 보는 수가 있잖아요. 들보가 있음에도. 그러니까 아, 우리 예수님께서 나에게 정말 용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것을 정말 제대로 받은 적은, 받아들인 적이 있었는가. 아무튼 예, 하나님 나라를 몰랐을 때, 모르는 사람들은 좋은 것을 받으면서도 그것을 가지고 잘 활용하지 못하고 악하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도리어 공격할 수도 있는데 정답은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육 절까지 봤는데 칠 절 이하의 말씀 보면 구하라, 기도하라는 말씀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정답은 기도예요. 기도부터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는 중에 할 일은 뭐냐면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전하다가 그 뭐 개에게 또는 돼지에게 이 진주, 귀한 것을 주었는데 발로 밟고 또 그것을 가지고 공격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에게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피하는 경우도 있어야 합니다. 또는 공격한 사람이 힘이 빠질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는 경우도 필요할 것입니다. 기다렸다가 때가 되었을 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때를 분별하면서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뭐 무조건 받아들이든 아니든 전환한다는 것이 아니고 이왕이면 추수할 때가 되었을 때 추수를 하는 일꾼들처럼 그때를 기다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처럼 그들에게 희생을 당하면서라도 부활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격하게 반대하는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박해를 당하기도 하지만 예수님처럼 그렇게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진주와 같이 귀하고 모든 인류를 향한 지혜요 선물인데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과 그것을 아주 격하게 반대하면서 전도자를 공격하는 사람도 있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전도자가 이렇게 힘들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묵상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오늘 전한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두 번째, 이제 어떻게 내 눈 속에 있는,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려고 하느냐 하면서 자기를 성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 나라 거룩한 것을 개나 돼지에게 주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을 발로 밟아버리고 또 상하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지 않도록 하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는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삶을 알려주시고 그 삶이 정말 우리가 정죄하지 않는 것, 비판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죄하고 정말 비판하다가 도리어 더 큰 상처와 아픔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사랑이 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며 사랑으로 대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또한 믿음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하고 귀한 것을 잘 주님 전하고 또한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삶을 알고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영원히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